편 79페이지에 보면 7에 7-1에 2번.
91쪽.
91쪽이야? 이거 아니고? 아, <laughs> 이 다음이구나. 죄송. 자, 모든 양수 x에 대하여 다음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k 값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자, 또 다 써야 되네. 자, 일단 반복되는 부분을 치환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하죠. 잠깐, 이거 왜 밑이 2니 얘는? 밑이 2 맞아? 3. 죄송. 자, 가운데 먼저 해결해야 될 것 같아. 얘는 로그 3의 3 더하기 로그 3의 x라고 쓸 수 있지. 로그 3의 3이면 1이죠. 1이랑 2랑 곱하면 그냥 2는 뒤에다 쓰고 제가. 그 다음에 로그 3의 x에 2 곱했으니까 자, 이렇게 될 거고, 뭐 마지막은 그냥 둡시다. 자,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정리를 했을 때. 그 다음에 x가 지금 양수라고 했는데 제가 로그 3의 x를 치환할 거잖아. 자, 로그 3의 x를 t라고 치환하면 x가 양수면 로그 3의 x는 모든 실수 다 가질 수 있죠. 지수함수랑 다릅니다. 로그 3의 x가 이렇게 그려지잖아. 이렇게 그려지니까 x가 양수일 때 t는 모든 값 다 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범위가 오히려 넓어지죠. T는 모든 실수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얘를 다시 t에 관한 부등식으로 표현하면 t제곱 플러스 2t. 자, 얘가 항상 성립하면 되지. 이제는 t에 관한 2차 다항 부등식이니까 판별식 쓰시면 될 것 같아. 이 t에 관한 2차식이 항상 함수값이 0 이상이 나오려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거나 이렇게죠. 판별식이 0 이하 나오면 되지. x축과 교점이 없거나 접하면 되니까. 자, 그럼 4분의 d. 이거 절반 제곱 빼기 상수항 다. 자, 이렇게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로그 9의 k 마이너스 1인데 넘기면 1 이렇게 되겠죠.
1은 로그 9의 9라고 쓸 수 있지. 자, 그럼 밑이 1보다 큰 증가함수니까 이 부등호 그대로 쫓아갈 거예요. K가 9 이하 나오면 되겠고, 근데 K가 진수 자리에 있으니까 0보다는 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냥 9 이하라고 쓰시면 또 틀리겠죠. 그러시면 안 되고. 자, 그 다음이 연습문제 3번. 자, 여기 제곱 있는데 그냥 바로 앞으로 빼서 쓸게. 자, 저 로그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로그 알파의 베타 플러스 로그 베타의 알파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게 이해를 잘 하셔야 되는데 얘는 지금 유리수범에서 인수분해 안 되죠. 이렇게 치환할 거 아니야? 로그 2x를 치환을 하면 다항 방정식 형태로 표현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지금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으면 x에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t값이 이 방정식의 근 하나고, 여기다 알파 집어넣었을 때, 그 다음에 x에 베타를 집어넣었을 때 어떤 t값이 이 방정식의 근이겠지. 네, 맞죠? 그러니까 이 새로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가 아닙니다. 원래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 제가 이렇게 치환했으니까 알파 집어넣을 때 t값이 있을 거고 베타 집어넣었을 때 t값이 있을 거예요. 얘는 지금 t에 관한 방정식이니까 얘네가 새로운 방정식의 두 근이죠. 네.
저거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
아, 여기 마이너스네. 죄송. 자, 됐습니까? 그럼 두 근의 합. 이게 두 근이라고? 이게 2가 나오겠고 얘가 마이너스 2 나오면 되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자, 이제 마지막은 식을 변형하시면 될 것 같은데 로그 알파의 베타랑 로그 베타의 알파를 더하라고 했는데 지금 이 로그 값들은 다 밑이 2인 로그죠. 밑이 2인 로그로 표현하면 밑변환 앞에 식은 이렇게 될 거고, 아이고 쓸 것도 많다. 뒤에 식은 이렇게 되겠지. 예, 맞습니까? 그러면 귀찮지만 귀찮으니까 AB라고 치환.
그럼 얘가 나타내는 게 a 플러스 b가 2란 얘기고 a 곱하기 b가 마이너스 2란 얘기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구하라는 건 a분의 b 플러스 b분의 a니까 통분하시면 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에요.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합과 곱으로 표현하면 여러분들 곱셈 공식에서 다 배웠죠. 자, 여기다 대입하시면 그대로 답 나오겠지. 됐습니까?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일단 절대값 x-1이 진수 자리에 와 있습니다. 제가 진수 조건을 먼저 봐달라고 했죠. 로그 부등식에서. 그럼 진수 조건을 보면 얘가 0보다 크면 되지. 뭐 빼고 다 0보다 큽니까? 1 빼고는 다 0보다 크죠. 1 빼고는 다 0보다 큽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그냥 마이너스 1이죠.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2분의 1이. 자, 그럼 마이너스 1이랑 1이랑 더하면 그냥 2지. 2. 이렇게 되겠고, 제가 여러 번 쓰기 번거로우니 그 다음에 양변 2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1. 자, 근데 1은 밑이 2인 로그로 표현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맞죠? 이제 밑이 2인 로그를 양변에서 다 샥샥 띄워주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진수 조건에서 절대값 x-1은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면 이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려면 이렇게 돼야겠죠? 맞니? 여기서 뭐 이제 노동을 하셔도 되는데, 근데 이쪽은 1 빼고는 다 만족이에요. 그죠? 1 빼고는 다 만족이고, 그러면 나는 이걸 만족시키는 범위를 구한 후에 1만 빼면 되겠지. 둘 다 만족시키려면 얘는 1 빼고 다 만족이고, 이제 이쪽을 만족시키는 범위를 구한 후에 1만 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되겠지. 자, 세 변에 다 1 더하시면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 사이에서 1만 빼시면 될 것 같아. 여기 지금 정수가 5개인데 그 중에 1 하나 빼면 4개 나오겠죠. 4개. 자, 그 다음은 이제 유형편이죠.
자, 유형편 39페이지에 9번. 자, 다음 지수 부등식의 해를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라고 했습니다. 자, 얘는 지수 부등식인데 지수 방정식인데 형태는 밑을 같게 할 수가 없죠. 밑을 같게 할 수 없으면 로그를 이용해서 저 지수 자리에 있는 애를 끌어내려야 돼요. 근데 힌트로 주어지기를 상용 로그 하나 주어졌습니다. 그럼 양변에 제가 상용 로그를 취해볼게. 상용 로그를 취하면 x-1은 그대로 앞으로 빠져 내려올 테고 1-2x도 그대로 앞으로 내려올 테고요. 이렇게 되겠죠? 자, 맞습니까? 결국 이건 지금 x값을 구하는 거니까 정리를 하셔야 돼. 자, 이거 분배 법칙 써서 전개하면 이렇게 되겠고, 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x가 포함된 애 다 이쪽으로 넘기시고 얘랑 얘죠. 넘기고 x로 묶어내면 얘는 플러스 될 테고 2 로그 5지. 그 다음에 얘는 1로 넘기면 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얘를 로그 2로 표현하려면 5가 2분의 10이죠. 이거는 이제 로그 시간에 연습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얘는 a죠. a라고 쓰면 되겠고, 자, 그럼 얘는 로그 10 빼기 로그 2지. 로그 10이면 1이죠. 앞에 2 곱해야 되니까 2 빼기 로그 2니까 a인데 2 곱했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 이건 그냥 1이죠. 로그 10이니까. 자, 맞아요. 자, 2 빼기 a분의 1. 자, 2번에 있네요. 2번에. 됐습니까? 자, 일단 x가 진수 자리에 와 있으니까 0보다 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네.
양변에 제가 또 상용 로그를 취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밑이 다르죠. 5x랑 3x입니다. 밑이 다르고 여기도 미지수가 와 있고 여기도 미지수가 와 있으면 로그를 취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근데 밑이 맺힌 로그를 취할 거냐 보면 둘 다 밑이 10인 상용 로그죠. 밑이 10인 상용 로그를 취하면 얘는 앞으로 빠져나오지 않아. 그리고 얘는 로그 5의 x가 될 테니까 로그 5의 x가 두 번 곱해질 겁니다. 이게 좌변 로그 취했을 때, 얘도 상용 로그를 취해줬을 때 이거 앞으로 빼주시면 로그 3의 x, 로그 3의 x니까 자, 이렇게 되겠죠. 자, 됐습니까? 그럼 로그식은 지수랑 다르게 얘는 음수일 수도 있죠. 음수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뭐 정확하게 푼다라고 하면 넘겨. 이렇게 되겠지. 네. 그 다음에 뭘로 인수분해야 되니? 방정식이니까 인수분해 하시면 되죠. 합차 공식. 둘의 합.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뺀 거. 자, 그럼 얘가 0이 되는 케이스는 두 개죠. 얘가 0이 돼도 되고 얘가 0이 돼도 됩니다. 아, 맞죠? 자, 얘가 0이 되는 경우, 얘가 0이 된다라고 하면 로그 진수 아래에 있는 애 곱하면 15x 제곱이고요. 즉 15x 제곱이 1 나오면 되겠지. 그 다음에 얘가 0이 된다. 얘가 0인 케이스는 로그 5x-3x니까 진수끼리 나누면 3분의 5죠. 얘는 0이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0이 돼야겠네. 그럼 이 방정식의 해가 뭔지 모르겠으나 제가 알파라고 하면 알파 제곱은 15분의 1 나오겠지. 마지막에는 알파 제곱분의 1을 물어봤으니까 15 구해내시면 될 것 같고. 자, 20번. 두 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어쩌고 저쩌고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이 스타일의 문제는 요 근래 2개년 연속으로 수능 시험에 출제됐던 스타일이고 여러분들도 학교 시험에서 아마 아주 높은 확률로 보게 될 거예요. 차이점이 fx, gx가 주어질 때도 있고 그냥 그림만 주어질 때도 있습니다. 얘는 뭐 식도 주어졌고 그림도 주어졌죠, 지금. 자, 자, fx는 지금 직선입니다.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gx는 2차 함수가 되겠고 위로 볼록인. 자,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자, 일단 fx, gx가 모두 0보다 커야 되죠. 진수 조건에서 둘 다 0보다 커야 됩니다. 진수 조건이 1순위라고 했어요. 자, 그럼 식이 주어졌으니까 제가 표시해보면 얘가 0이 되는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죠. 자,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일단 진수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둘 다 양수여야 되니까 2차 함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볼 거고 직선은 요거만 볼 거지. 맞습니까? 여기만 볼 거야. 딴 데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Fx 값, gx 값이 모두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2차 함수는 이쪽이고 직선은 이쪽만 볼 거예요. 이 아래쪽은 절대 만족시킬 수가 없고, 자, 그 다음에 밑이 2분의 1이니까 감소함수죠. 그럼 부등호는 반대로 가야 됩니다. 맞죠? 자, 그럼 얘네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 구해주시면 되죠. 자, 근데 gx가 fx보다 위쪽에 있어야 되지. 지금 gx가 2차 함수입니다. 그죠? 2차 함수. 그럼 위쪽에 있는 범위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같아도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차 함수가 직선보다 같거나 위쪽에 있지. 예, 맞습니까? 그럼 이 두 점만 찾으면 되겠네. 이 두 점은 교점이죠, 교점. 인수분해가 될지 안 될지는 저는 모르고 되네요. 2랑 마이너스 1이죠. 맞습니까? 그럼 x가 마이너스 1 이상 2 이하면 둘 다 x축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진수 조건 만족하고 이 부등식도 만족하지. 4개 나오겠지, 4개. 자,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되는 문제고.
자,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7개다. 자연수 k의 값을 구해주세요. 일단 k가 자연수라고 했거든. 자연수면 요걸 만족시키는 진수 조건이 1보다 크다 인데 x가 1보다 크면 양수란 얘기고, 그럼 얘가 자연수면 둘 다 양수니까 얘는 자동으로 0보다 크겠죠. 이게 진수 조건을 만족시키는 x의 범위가 되겠지. 진수 조건이 둘 다 양수가 나와야 되는데 얘가 양수가 될 조건이 이거고, x가 1보다 크면 양수 양수니까 이쪽은 자동 만족입니다. 그 다음에 로그를 띄워버려야죠. 자, 밑이 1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되고 이렇게 되겠고, 넘기시면 이렇게 되겠고, 양변에 2 곱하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진수 조건과 얘를 동시에 만족시켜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맞습니까? 이거 만족시키는 정수가 7개래. 지금 얘는 자연수니까 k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쪽 당연히 자연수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지금 자연수죠. 근데 한쪽에만 등호 들어가 있으면 이 사이에 있는 정수는 최대에서 최소 뺀 게 그대로 정수의 개수지. 자, 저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는 최대에서 최소 뺀 겁니다. 근데 이게 문제에 몇 개다라고 했냐면 7개라고 했어요. 자, K는 3 나오겠지, 3. 됐습니까?